배교자들, 대적자들이 어떤 운명을 가질 것인가? 육체의 살이 썩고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 썩을 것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살아있지만 죽은 것 같은 살아있는 죽음. 심지어 15절에 보니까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도 재앙이 미친다는 것이. 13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셨다. 그래서 큰 혼란이 일어나가지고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서로 친 것이다. 악한 자끼리 서로 싸우고 망한다는 것이에요. 이런 상황 가운데 14절에 보니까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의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너무 대조적이에요. 끔찍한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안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필요한 축복들이 들어온다는 것이에요. 필요하면 하나님이 실제적인 부도 허락해 주실 것이다. 두 번째, 16절부터 19절에 나타나는 초막절의 은혜인 것입니다. 16절과 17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을 치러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이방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하고 변화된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초막절을 지킨다는 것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방에서 태어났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친백성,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만들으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초막절을 지킨다고 말씀하셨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월절은 과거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부터 구원하시고 그리스도인들을 죄에서부터 이끌어내신 것을 기념하는 것. 오순절은 우리의 현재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그의 도움으로 매일매일을 살게 된 데 대해서 축제하는 것. 이 초막절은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축제, 마지막 시대 예수님 임재하시고 예수님 재림하셔서 마지막 왕국에 대한 축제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특별히 유대인들은 유월절도 잘 지키고 그 다음 오순절도 잘 지키지만 제일 큰 절기로 초막절을 지켰어요. 이 초막절의 은혜를 제대로 확인한 것이 성벽 재건을 하고 난 다음 느헤미야 8장에 14절 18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초막을 지으라 한지라. 소위 초막절을 지키라 한지라. 그래서 16절에 백성이 이에 나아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광장에 초막을 짓되, 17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더라. 할렐루야. 그때 초막절의 은혜가 수백 년 가운데서 가장 강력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되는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초막절의 은혜를 통하여 눈물 섞인 감사가 있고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제어할 수 없는 기쁨이 있고 그게 말씀의 풍성함이 있고 무엇보다도 감격스러운 잔치가 담겨 있는 것이었어요. 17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뭘 내리지 아니하더라? 비를 내리지 아니하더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 사람들을 치시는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실 것이라. 그리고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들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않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애굽 족속의 특징은 뭐냐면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의존하지 아니하고 교만해져 가지고 나일강만 의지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은혜의 비를 내리지 않으면 애굽처럼 징벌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 Roman numeral number 3, 초막절의 은혜로 성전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날에는 말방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말방울이 여호와의 성결이 되고 천한 솥이 거룩한 보혈의 주발이 되고 그게 여호와의 전의 회복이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너희는 내게 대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이 드디어 스가랴 14장 이 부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거룩함의 평준함, 거룩함의 일상화, 모든 우리의 삶의 현장 현장이 거룩한 영역 주권이 성취되게 된 것입니다. 21절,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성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자, 1장 1절은 하나님의 사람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마지막 스가랴 14장 21절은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가난한 사람은 돈에 오염된 거하고 우상숭배하는 거하고. 그래서 이 가나안의 그 흐름이 나중에 성전을 저 돈으로 오염시켰어요. 주님이 성전을 정결케 하고 사울 시대 때 있었던 그 수많은 가난에 오염된 접목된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이 정결케 하시니라. 그런 의미로 우리의 마음에 마지막 남은 오염된 부분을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스가랴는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가지고 보니까 현실이 너무 척박했어요. 그럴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당히 선지자 노릇하고 적당히 안주할 수도 있었지만 스가랴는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좀 해결할 수 없을까? 그야말로 애걸복걸하고 아등바등하고 박박 기었어요. 박박 기었어요. 그럴 때 주님은 스룹바벨 성전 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다시 한번 완성시켜 주셨어요. 오늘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스가랴처럼 이 말씀 붙잡고 결코 포기하지 말고 결코 물러서지 말고 결코 절망하지 말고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무장할 수 있도록 성전이 청소되고 마지막 열쇠를 주님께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